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지혜이고요. 나이는 오십육 세, 사는 곳은 어, 한국 전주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제 어, 텔로유스를 만나기 전에 증상은 어, 갱년기로 인해서 어, 온몸 가려움증과 또 온몸의 열과 또 불면증으로 되게 고생이 많았어요. 어, 오월달, 어, 오월달부터 이 증상이 나타났었는데, 어, 너무너무 가려워가지고 밤에 잘 때, 어, 얼음팩을 꼭 몸에다 이렇게 대고 자야지만이 잠이 조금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너무 잠자는 게 힘들고 너무 괴롭고 그래서 이제 병원도 이 병원 저 병원 다 다녀보고 해도 발라고 또 좋은 약들 또 발라보고 또 수분크림 같은 것도 발라보고 했는데 그때뿐이었어요. 그래서 아, 너무너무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고 너무너무 괴로웠고 그래서 어, 다른 지인분들이 그 한약을 먹으면 어, 그 갱년기 증상이 사라진다고 해서 한약을 어, 먹으려고 준비하던 중 어, 우리 사촌 언니가 뉴욕에 사시는데 어, 한국에 나왔어요. 그래서 써니김 언니를 만나게 되어서 텔로유스를 권유를 받고 어, 또 우리 본부장님 폴킴 본부장님이 제 친구예요. 사촌, 그러니까 작은 엄마 아들이자 또 제 친구, 어, 친구인데, 어, 폴킴을 소개시켜줘서 또 본부장님을 소개시켜줘서 텔로유스 이거를 이제 먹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했어요. 그래서, 어, 처음에는 텔로유스 한 스푼, 아, 그 다음에 크린오일 네 알씩 아침 저녁으로 일 단계를 먹기 시작했어요. 근데 한 삼 일 정도 되니까 그 증상이 더 올라왔어요. 막 가려움증도 더 올라오고 빨갛게 막, 어, 그래서, 아, 조금 심해졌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, 아, 그러면은 빨리 치료해야 되니까 삼 단계로 먹어보자 해서, 어, 텔로유스 두 스푼씩 아침, 점심, 저녁, 크린오일 여섯 알씩 그렇게 세 번 먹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한 일주일 되니까 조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구월 중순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. 그랬는데 구월 말 정도에, 어, 깨끗이 지금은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제 불면증, 잠도 잘 자고요. 가려움증도 또 괜히 또 그 잠시뿐인가 해서 또 걱정도 했거든요. 근데, 어, 아직까지는 그 가려움증도 없고 올라오는 것도 없고, 어, 그 다음에 온 몸, 온 몸의 열도 지금 막 불덩이처럼 뜨거웠는데 지금은, 어, 약간 손에 미열만 있어요.
미열만 있고 어 그렇게 뭐 삶이 아무튼 좀 만족된 상태예요. 진정된 상태예요. 근데 이 약을 먹 먹고 나서 증상이 있었거든요. 증상은 어 여기 식도 여기 부분이 약간 헐어가지고 열이 막 올라오니까 헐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밥도 먹기 힘들었고 또 막 트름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이런 증상들이. 그래서 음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먹고 했는데 지금은 그것도 완전히 깨끗이 좋아져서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. 어, 그 텔로유스를 어, 먹어보고 지금은 어, 너무 행복하고 잠도 잘 자고 너무 기분 좋고 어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픈 곳 있으면은 좀 어, 먹었으면 좋겠다. 어, 정말 좋은 분 만나서 어, 이렇게 꽤 건강하게 젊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어, 확신하고 많은 사람들이 한테 홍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또 조금 예전에 있었던 증상들은 허리 통증이 조금 있었고 발톱 무좀이 좀 있었는데, 어, 그것들은 뭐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건 <laughs> 아니니까 그거는 장기간, 어, 이거 프로그램 일 년 동안 맞춰보고 또 후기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더욱더 젊게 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